안녕하세요, 우리 보석이들 밀크캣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제 여러분들 시험 기간 끝나잖아요. 근데 시험 기간 끝나면 뭘 많이 하냐면은 프로필 사진을 찍으러 친구들하고 많이 가거나 이제 혼자 약간 인생 사진, 내가 다이어트를 열심히 했어, 사진 갱신할 거야, 민증 사진 새로 찍어야 돼 이러면서 많이들 이제 가는 시즌이 왔더라고요. 제가 룩스컬러에서 이런 식으로 프로필 촬영도 지금 하고 있는데, 제가 퍼스널컬러 진단도 하고 프로필 촬영을 하면서 정말 이거는 우리 보석이들에게 알려줘야 되겠다라고 느낀 것들 몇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제가 퍼스널컬러 진단을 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퍼스널 컬러를 아는 것은 정말 아무 따로 매우 중요합니다. 솔직히 자신의 퍼스널 컬러를 알고 적용해서 사진을 찍으면은 70% 이상은 훨씬 괜찮은 사진이 나와요. 자신한테 안 맞는 메이크업이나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면은 내 얼굴보다는 배경이 먼저 보이는 거 좀 인스타에서 간간히 봤을 거예요. 그리고 얼굴보다 옷이 먼저 보이고 이 옷 때문에 내 장점이 죽어 보이는 경향을 많이 볼 수 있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포샵을 막 하게 되는데, 포샵을 또 인위적으로 하면 막 눈도 자세히 보면 찌그러져 있고 너무 뭔가 인조 사람 같고 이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자신의 퍼스널 컬러를 아는 게 정말 많이, 진짜 생각보다 아주 아주 많이 중요해요. 우리 인생에서 진짜 많이 중요한 것 중 하나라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과한 메이크업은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메이크업의 테크닉이 아주 많이 중요해요. 이런 식으로 그라데이션 안 된 눈썹과 인위적으로 그린 애교살, 찍하고 그은 글리터, 분장 기법으로 그린 뒤트임. 그러니까 되게 티가 많이 나고 어색하거든요. 그리고 떡진 마스카라, 두껍고 무조건 길게 그리면서 끝은 뭉툭하게 뺀 아이라이너, 그리고 꼭 이렇게 약간 일부러 처져서 그리는데 처진 아이라인이 안 어울리는 사람도 많아요. 자신의 눈에 어울리는 아이라인이 뭔지 알아야 되거든요. 이것도 좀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과한 블러셔랑 과한 립, 마지막으로 화룡점정으로 안 어울리는 혹은 직경이 너무 큰 서클 렌즈, 이것들은 모두 과하고 과합니다. 자, 이렇게 앞서 말한 걸 다 한 worst와 제 베스트의 비교는 이와 같습니다. <laughs> 감이 확 오시죠? 똑같은 방법으로 보정을 똑같이 했어요. 좀 격하게 좀 감이 오시나요? 메이크업을 잘 하지 못하겠다면은 전문가에게 가서 받는 것이 아주 좋아요. 메이크업 샵들이 괜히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메이크업 샵을 몇 군데 다녀봤는데 너무 심각하게 저렴한 곳은 조금 한번 리뷰를 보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적당한 가격대 샵들은 정말 나보다 잘하는 곳들이 많기도 하니까 한번 리뷰 보면서 그리고 어떤 스타일로 메이크업 하고 싶은지를 오더 요청을 드리면서 가면 훨씬 좋으실 것 같아요. 3번은 액세서리도 정말 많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퍼스널 컬러에 맞는 컬러와 자신의 얼굴 외형에 맞는 디자인을 고르셔야 돼요. 퍼스널 컬러로 색깔도 정말 액세서리가 중요하지만 얼굴 외형이 너무 중요한 게 광대 있으신 분들, 턱이 네모나신 분들, 턱이 너무 깎인 분들, 통통하신 분들 등등등 어울리는 액세서리가 다 다르고 저같이 이렇게 눕혀있는 귀, 서있는 귀 이것도 다 다르기 때문에 액세서리 디자인도 많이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 중 하나예요. 얼굴이 작아 보이겠다고 무작정 큰 거 했다가 얼굴이 오히려 다 같이 커 보이는 경우도 있고요. 오히려 너무 긴 걸 했다가 목이 짧아 보이는 경향도 있고요. 그리고 너무 긴 거라면은 그 사진사분이 포토샵하기 힘듭니다. 그 다음에 오히려 너무 작은 걸 했다가 착용을 왜 했어 할 정도로 보이지 않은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적당히 제가 오늘 한 것 같이 이런 적당한 사이즈를 많이 추천해드린 편이에요. 한 5cm 정도 3에서. 그리고 귀걸이 또한 자신의 퍼스널 컬러에 맞추면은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조화롭게 얼굴을 살리는 아이템이 돼요. 혹은 룩이 너무 단순하다면은 이렇게 톡톡 튀는 색을 골라서 사진에 작은 포인트를 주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다음 마지막 네 번째는 바로 넥라인의 중요성입니다. 어깨 라인과 넥라인. 저 지금 오늘 보면은 굉장히 가녀려 보이지 않나요? 제가 제 몸에서 제일 좋아하는 두 번째 부위가 첫 번째는 엉덩이고요. <laughs> 두 번째가 이 쇄골 라인이에요. 제가 다행히 쇄골이 조금 많이 잘 보이는 상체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사진을 찍을 때 꼭 이 라인을 많이 노출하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도 되게 중요한 건데요. 쇄골이 보이든 안 보이든 우리는 목이 많이 긴 모델들이 아니에요. 목이 기신 분들 정말 정말 레어템이거든요. 쇄골을 덮는 여기까지 올라오는 하이넥 반팔 같은 거 있죠. 그런 것들은 목이 긴 모델이 아닌 이상은 저는 혹은 엄청 마르신 분이 아닌 이상 비추드립니다. 솔직히 마른 분도 추천하진 않아요. 우리 같은 보통 일반인들은 이 목이 길어 보여야지 훨씬 더 사진에서 예쁘게 나오기 때문에 넥라인을 쇄골보다 살짝 아래로 내려가지고 좀 더 내려도 좋고요. 너무 과하지 않게 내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내 목인 것 마냥 착시 현상을 줄 수 있어요. 그럼 사진도 훨씬 이쁘게 나오기 때문에 넥라인은 조금 더 내려서 입으시는 거를 많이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어깨 라인도 너무 안타까운 게 내가 약간 통통하다고 오버사이즈를 너무 과한 오버사이즈나 퍼프 소매를 입으시는 분들도 많이 봤는데요. 오히려 그러면은 사진에서는 더 부하게 보이기 때문에 퍼프 소매나 과한 내려온 오버사이즈의 티들은 그냥 일상룩에서 입으시고 사진 촬영에서는 너무나 더 부해 보이니까 어깨 라인에 맞춰서 입거나 하시는 걸 좀 더 추천할게요. 적어도 이 퍼프 들어간 어깨만 피하셔도 훨씬 이 셔링이 약간 들어간 거 있죠. 그것만 피해도 진짜 살아납니다. 제 어깨 라인 잘 못 맞추겠어요 하면은 이렇게 나시를 입고요. 저는 이게 브라탑이긴 한데 나시 입고 이렇게 가디건이나 로브를 걸쳐요. 이런 식으로. 그럼 어깨도 살짝 보완이 되면서 이게 넓은 어깨도 약간 작아 보이는 그런 척시 현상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코디하는 것도 아주 추천합니다. 이상이 제가 룩스컬러에서 많은 분들 프로필 촬영을 하면서 느낀 부분이에요. 특히 퍼스널 컬러와 메이크업 기법은 정말 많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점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촬영에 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이 시리즈는 제가 이제 간간히 모델들을 초빙해가지고 워스트 퍼스널 컬러랑 메이크업으로 한 before와 베스트 컬러랑 베스트 메이크업으로 제가 이제 해드려가지고 저희 룩스컬러 촬영 그 코스 같이 그대로 해가지고 before after 비교하는 영상을 이제 올릴 거예요. 오늘은 처음으로 제가 모델이 되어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 보았는데 <laughs> 너무 차이가 심하죠. 저 사실 before after 하면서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정말 사전에 인스타 보면서 이제 정말 이거 안타깝다 하는 것들 다 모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결정체를 만든 건데 <laughs> 제 주변 지인들한테 보내니까 되게 괴로워하더라고요. 당장 지우라고. <laughs> 요게 우리 보석이분들에게 좀 감을 살리는 영상이 되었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었다면 아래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오늘도 내 영상 봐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코로나 조심하시고 그리고 요즘 냉방병이 좀 심하대요. 저도 얼마 전에 걸려서 너무 힘들었거든요. 목 아픈 이유가 그것도 있었는데 냉방병 조심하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볼게요. 그럼 안녕!